등 운영에 따른 지역발전 및 피해방지 특별위원회 위원장 연제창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심의한 안건에 대하여 일괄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포천 비행장 주변 지역 주민 지원에 관한 조례, 조례안은 포천 비행장 고도 제한으로 각종 피해를 입고 있는 주민에 대한 지원을 규정하고자 하는 사항으로 자세한 내용은 사전 배부해드린 심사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군사시설 등 운영에 따른 지역발전 및 피해방지 특별위원회 활동기간 연장의 건은 지방자치법 제육십사 조 포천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육 조 제일 항에 따라 특별위원회 활동기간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 연장하고자 하는 사항으로 우리 위원회가 군사시설 운영과 관련하여 포천시에 남아있는 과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활동을 계속해 나갈 수 있도록 원안대로 의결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상정된 안건별로 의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포천시 포천 비행장 주변 지역 주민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해 특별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군사시설 등 운영에 따른 지역발전 및 피해방지 특별위원회 활동기간 연장의 건에 대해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